할렐루야. 오늘 말씀과 함께하는 금요예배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1장 45절에서 57절까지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로라. 아멘. 네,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를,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믿기도 하였지만 오히려 반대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의가 더 깊어지고 있다는 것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예수님의 삶이 어떠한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함께 깨닫고 나아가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이 마리아를 위로하러 왔던 많은 유대인들이요, 이 나사로의 부활을 보고 예수님을 믿고 따랐다라고 고백하면서 또 그 가운데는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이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가서 그 사건을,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려주고 있다라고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 바리새파 사람들과 대제사장들은요, 공의회를 소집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심도 있게 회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의 예수님의 표징에 대해서는 거짓말이다, 이거는 뭐 다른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이거는 사람들끼리 먼저 모의를 해서 만들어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지만, 이 부활에 대해서만큼은요, 거짓이라고 말하지도 않고 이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인정하는 듯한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이 부활에 대한 표징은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아주 큰 역사입니다. 구약에서 기록하기를 마지막 때가 되면 죽은 모든 사람들이 부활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 예언의 말씀을 유대인들은 깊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로 부활한다, 하나님만이 부활을 일으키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기적의 사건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되면 그들이 생각했을 때에 이 로마군이 와서 그들을 와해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커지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때 당시는요, 이 이스라엘 땅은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통치를 받기는 했지만 그들 나름의 자치권을 받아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메시아라고 하는 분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이스라엘 민족은요, 그 메시아가 로마의 통치에서 그 억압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메시아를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마치 이 우리나라가 과거 일제강점기 시대에 독립을 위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독립운동을 했던 것과 같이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통치에서 벗어나기 위한 그 운동이 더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자치권에 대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나 이 제사장들은요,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로마의 군대가 들어오면 그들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로 인하여서 로마의 군대가 들어와서 이스라엘을 더 억압하고 그들이 더 살아갈 수 없도록 힘들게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때에 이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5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요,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만 보면 이 가야바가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이다 라고 쉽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묵상해 보면요, 이 가야바가 하는 말은 예수님이 죽어야 예수님을 따르는, 메시아를 따르는 사람들이, 그 메시아 운동을 벌이는 사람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고, 그러면 이제 로마의 그 억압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잠잠해질 것이니 로마의 군대들이 쳐들어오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고백하는 것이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그 땅 가운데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구원해 줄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제거해야, 그래야 이 나라에 평안이 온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가야바의 이런 생각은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51절과 52절 말씀을 보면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사도 요한이 고백하는 것은 그는 비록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뜻을 위해서 그렇게 고백한 것이지만 그는 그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실 이 가야바의 생각은 유대인들을 생각하는 그런 지도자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요, 자신들의 그 권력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의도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로마에게서 자치권을 얻어서 자기가 대제사장의 권력을 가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리하고 있었는데 로마의 군대가 들어오면 그의 치리권은 얕아지고 로마의 그 권력이 강해지니 자기가 볼품 없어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그의 이런 고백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뜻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로 고백한 것을 실제로 이루어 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 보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낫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가야바의 말입니다. 가야바는 비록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위치를 지키기 위하여서 그렇게 고백한 것이지만 오히려 그 고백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죄 많은 백성들을 대신하여 대속죄 제물이 되시는 그 하나님의 대속의 역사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그러한 귀한 역사가 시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이 하나님의 생각을 이길 수 있고 뛰어넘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함께 흘러가는 것뿐입니다. 다만 그 사실을 믿고 신뢰하고 살아가느냐, 아니면 할 수 있는 것이 없으면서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마치 자연의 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이 무엇이라도 해보려고 발버둥 치는 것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직까지도 이 킬린 이 지역에, 벨카운티 지역에 이 물 끓여 먹는 그런 이제 경고가 아직까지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비가 오지 않으니까 물이 말라버리고, 물이 마르니까 그 안에 박테리아가 증식을 하면서 우리가 쉽게 물을 사용하지 못하게끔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다고 이 벨튼 강이라든지 이런 곳에 물을 쏟아 붓는다고 그 일이 해결이 되겠습니까? 결코 해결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지 않는 한 그 일은 쉽게 해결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자연의 힘 앞에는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처럼, 여러분, 아무리 사람이 자기의 생각과 마음과 뜻대로 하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한번 그 계획을 틀어버리시면 여러분, 그 누구도 대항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듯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일하고 계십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분을 믿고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기다리면서 주님의 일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 일하여 주십시오. 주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내 자리를 내어 드릴 때에, 내가 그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나는 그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 가야바의 그 말로 인해서 이제는 유대인들이 더더욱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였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이 기적을 보여주셔도 눈이 가리워진 그들은요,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을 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래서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돌이켜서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를 알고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더더욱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자신의 생각만 주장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듯 인간은 나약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또 율법을 공부하고 말씀을 연구한다고 하는 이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 보여도 이 자신들의 이익과 권리가 약해지면요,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연약함을 가진 것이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알고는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셨습니다. 성경을 보니 거기를 떠나서 에브라임이라는 곳으로 가셔서 제자들과 함께 머무르셨습니다.
이 몇 사람의 무지가, 몇 사람의 잘못이 다른 이들까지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게 만드는, 다른 이들까지도 무지하게 만들고 다른 이들까지도 하나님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게 만드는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성경은 유월절이 되어서 많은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갔고 거기에서 서로 예수님을 찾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근데 예수님을 찾는 이유는요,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을 신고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신의 이익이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게 만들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니 그들에게 그 구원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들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아니면 복음을 막는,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게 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비단 꼭 내가 죄악을 저질러서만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도 그 복음 전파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자꾸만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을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서 자꾸만 불평불만하고 다른 것을 이야기하면 여러분, 그곳에 어찌 복음이 주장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찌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느 곳이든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 일하시는 곳 가운데 내가 불평과 불만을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사람은요, 누구든지 무슨 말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할 때에 한 번 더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이 말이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도움이 될 것인가? 내가 지금 하는 이 불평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불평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번 주일은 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 어떤 감사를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가져야 감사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선물을 받아야 감사하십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은혜를 받았고요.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가졌든 못 가졌든 그것은 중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내가 불평과 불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감사를 선포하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예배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진정한 감사를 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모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날마다 나아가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땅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키시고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시며 여러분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붙잡고 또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겠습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주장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보여주신 그 가운데에 순종하겠사오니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주시고 감사의 마음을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교회 표어처럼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나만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은혜를 전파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사라져서 우리가 함께 기쁨의 예배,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예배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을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우들 중에 아프고 병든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하여서 그들의 모든 병이 나아 깨끗함을 얻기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 좋은 부목사님 함께 모실 수 있도록 우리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선교하고 있는 이 탄자니아 이성환 선교사님을 위하여서 기도하시며, 또 우리가 선교의 지경을 넓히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함께 예배케 하시고 아버지 이 시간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온전하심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내 생각과 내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주님의 뜻을 통하여서 날마다 살아가는 온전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가 복음 전파를 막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 복음을 세상 가운데 온전히 선포하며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우리 연합감리교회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이 땅 가운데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주님의 나라를 이루면서 나아가는 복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많은 이들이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우리가 모이기도 힘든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함께 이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을 주셔서 그 누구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어려움 당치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시금 함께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복된 시간을 다시금 우리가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우들 중에 아프고 병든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서 아버지 더욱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나아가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시고 치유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부목사님을 찾고 있는 그 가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가정 가운데 이미 함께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기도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더 하나 되라고 말씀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기도하겠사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부목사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이 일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탄자니아 이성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가정을 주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곳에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곳 가운데 선교사님이 사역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로 뒷받침하면서 우리가 멀리 있지만 함께 동역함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가 이 선교의 사명을 더 넓히기를 소망합니다. 탄자니아뿐만 아니라 우리가 더 많은 곳에 함께 선교하게 하여 주시고 이 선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나아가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쉽지 않으나 함께 온라인으로 말씀을 나누고 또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복음을 방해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선포하는 자, 복음을 다른 이들에게 심어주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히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어서 다른 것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뜻을 통하여서 승리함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복음을 온전히 선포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세우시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과 함께, 이웃과 함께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로 묶어주시고 한 마음과 한 뜻을 통하여서 주님 한 분만을 예배하면서 함께 나아가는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주신 것은 우리가 더 지혜롭기를 바라며 더 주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바라신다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온전히 이 시간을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사회와도 협력을 하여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는 데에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고 강력한 주님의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다시금 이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면서 모이게 하여 주시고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기쁨의 찬양을 드리며 나아가는 그 복된 시간이 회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일을 위해서 수고하는 의사, 간호사, 자원봉사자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의 건강이 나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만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우들 중에 아프고 병든 자들, 어려움으로 신음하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어루만져 주셔서 그들이 무슨 일을 당하든지 간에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그 은혜를 경험하면서 나아가는 복된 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부목사님을 찾고 있는 그 과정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간구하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모든 것들을 다 이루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예비하신 귀하고 복된 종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 목사님과 함께 더 기쁨의 예배, 더 감사의 예배를 드리면서 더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좋은 목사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교회가 섬기고 있는 탄자니아 그 땅과 이성환 선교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심기워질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 복음이 잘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귀한 열매가 맺혀져서 그 땅이 변화되어지고 그 땅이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선교사님과 그 가정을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어려움 당치 않게 하여 주시고 그 가정이 아버지 믿음의 씨앗을 뿌릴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날마다 그 가정을, 선교사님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또 이 선교의 사역의 지경을 넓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 하나님의 뜻이 세워진 곳에 함께 동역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곳을 위하여서 우리가 더 함께 기도하며 물질을 보내며 마음을 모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으나 우리의 마음을 모아주셨사오니 우리가 집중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함께 예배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복음을 세상 가운데 온전히 선포할 줄 아는 온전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